오늘은 어 우리가 이제 비즈니스를 하다가 또는 비즈니스를 접했을 때 이런 얘기를 해요. 야, 너 이제 암웨이 하냐고. 야, 그거 한물 갔어. 여기 확 다 휩쓸고 갔어. 너 한 박자 늦었어. 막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저도 그 얘기 들었을까요? 안 들었을까요? <laughs> 들었죠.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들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제가 사업하셨던 스폰서님도 그 얘기를 들으셨고. 근데 재밌는 건요, 이 암웨이가 시작된 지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시작됐고 이제 육십삼 년이 되었거든요. 근데 아직도 어, 그런 얘기 많이 해요. 한물 갔다고. 그 미국 현지에서도. 그런데 절대 포화되지 않았죠. 삼십이 년 된 한국 암웨이에서도 매월 뉴핀, 매월 성공자가 매월 나오고 있어요. 이 말은 한물 갔다라는 것도 아니고 포화되지도 않았다라는 거죠. 한물 갔다라는 거는 뭔가 이렇게 끝나야 되는데 계속 지금 진행형이라는 거죠. 그리고 심지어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 정도 됐거든요. 이천 년. 근데 <laughs> 기독교 이천 년 됐는데 대한민국 사람이 전부 다 기독교 믿나요? 어, 아니죠. 어, 기독교도 뭐 오래됐지만 포화되지 않는다고 하죠. 그리고 뭐 대부분 사람들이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니는데 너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닌다고, 아, 난 싫어, 난 신천지 다닐래, 난 이단으로 갈 거야. 이 이름은 지금 심각해지는 거예요. 예, 전통적인 게 좋은 거죠. 그리고 지금 어, 한국 암웨이에 현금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회원은 만 이십 세 이상이 되어야만 가입할 수가 있어요. 이 말은 뭐냐면 회원 가입자 수가 성인이 되는 숫자를 따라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 시장은 절대 포화될 수가 없고 한물 갈 수도 없고 그냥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. 그리고 지금 한국 암웨이의 백만 명의 회원 가입자, 이제 이 중에 백만 명은 뭐 우리처럼 액티브하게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도 있고 배우는 사람들도 있고 이미 성공하신 분들도 있고 알아보는 사람도 있고 내가 가입하고 나서 일 년 동안 제품을 안 쓴 사람들도 있고 내가 가입해서 치약 하나 쓴 사람도 있고 아니면 저처럼 비타민 너무 좋아서 매월 사 먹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이 백만 명 안에 있잖아요. 근데 이 중에서 이 암웨이 사업을 제대로 올바르게 이해한 사람은 오만 명밖에 안 된다고 해요. 이 중에서 이 오만 명 중에서 만 명 정도만이 제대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고 해요. 올바르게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는 거죠. 일처럼, 회사 다니는 것처럼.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. 우리가 헬스장에 가면 헬스장에도 운동하는 사람이 거기서 열 명이라고 쳤을 때 다 열 명이 운동 열심히 하나요? 어, 하는 사람만 해요. 그리고 또 우리가 학원 같은 거 다니면 그 중에서 한 소수만이 열심히 공부를 하지 다 열심히 하지 않더라고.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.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팔 대 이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열이라고 가정했을 때 극소수만이 이 퍼센트만이 그 뭐 제대로 올바르게 성실하게 이렇게 한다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부자가 적은 이유이기도 하죠. 예, 부자가 되려면 많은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 암웨이 비즈니스를 진짜 일주일만 제대로 해보면 하는 이유와 한물 갔어라는 말은 절대 어, 못해요. 이게 진짜 일주일만 딱 한 일주일까지도 아니고 뭐 일주일이라고 얘기할 것도 아니고 이제 한 열 사람한테만 얘기해보면 어 그냥 바로 그냥 그렇게 알 수 있고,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암웨이는 사람들이 다 보통 막 이 암웨이를 좀 불법 다단계, 피라미드 또는 방, 방판 이 정도로 알고 있는데, 가장 중요한 건 이 암웨이는 선착순이 아니에요. 일반적인 것들은 내가 먼저 선점을 하고 내가 먼저 시작해야 돈을 버는 구조거든요. 나중에 시작하는 사람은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보통 그렇잖아요. 하고 요즘 부동산도 끝물이다, 끝물이라고 막 말하는 게 먼저 시작한 사람은 벌써 돈 벌고 다 빠졌다라는. 음. 그런데 이 암웨이는 지금 시작해도 먼저 시작한 사람을 얼마든지 역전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조금 이해가 안 된다 싶고 궁금하다고 싶으면 이 미팅 후에 안내해 주신 스폰서님한테 다시 캐시백 플랜 그거에 대해서 설명 들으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 우리 치킨집이나 뭐 커피숍도 그렇고 뭐 편의점도 그렇고 피씨방, 편의점 맨 처음에 생겨났을 때 막 대박이라고 막 사람들 다들 막 편의점 막 했잖아요. 하고 처음에 편의점 차린 사람들은 돈을 벌었어요. 피씨방도 마찬가지고 뭐 커피숍도 마찬가지고 치킨집이 마찬가지고. 근데 지금은 어 사람들이 막 편의점, 피씨방, 커피숍 이런 거 얘기 안 하죠. 근데 이게 유행하기 전에는 막 사람들이 어 그거 하면 잘 돼, 그거 하면 잘 돼, 그거 하면 잘 돼, 다 그렇게 얘기했다라는. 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누구나 다 정보라고 알고 있는 건 그거는 벌써 한물 갔다는 거예요. 지나간 정보고 포화된 시장이라는 거예요. 진짜 정보는 나만 알고 있는 게 진짜 정보고, 조금 확장된 정보는 나랑 이렇게 우리들끼리만 끼리끼리만 알고 있는 게 진짜 정보인 거예요. 근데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옆 사람도 알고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건 그거는 정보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기회가 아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암웨이를 하다 보면 보통 사람들이 야, 암웨이 다 알아, 그거 시장 포화됐어, 한물 갔어, 이 일을 많이 듣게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풀어보는 시간 가졌습니다. 어떠세요? 좀 좋으셨나요? 네, 아주 짧지만 아주 강력하게 제가 꼼꼼하게 이렇게 많이 준비했거든요. 그래서 또 다음 주 세 시 오십 분에도 이렇게 만나서 우리 서로서로 인사도 나누고 또 대화도 나누고 또 근황 또 제가 조금 좋은 유익한 정보 있으면 또 전달해 드리기도 하고, 그리고 이렇게 오늘처럼 딱 임팩트 있게 짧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